안녕하세요. a moment 채널입니다. 이번 영상은 드론 촬영 방법에 대한 내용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앞서 드론 촬영 방법에 대한 영상들 중에 POI 촬영 방법과 길죽한 구조물 촬영 방법에 대해 알아봤었는데요. 이번 영상은 드러내기라고 하는 드론 촬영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드러내기라는 촬영 용어는 다른 영상들을 찾아볼 경우 펼쳐보이기라는 용어로도 같이 사용하고 있는데요. 저는 편의상 드러내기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옆으로 드러내기에 대한 촬영 방법입니다. 영상을 보시면 도로가 언덕 안쪽으로 꺾여 있습니다. 이럴 경우 도로를 보여주기 위해 옆으로 슬라이드를 하면서 시선을 맞춰줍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도로뿐만 아니라 건너편에 있던 숨겨져 있는 풍경 또한 함께 나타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영상은 인천 청라 호수공원에서 찍었던 영상입니다. 보이는 모습은 앞에 인천공항을 가기 위한 영륙교라는 큰 다리를 짓고 있는 공사 현장의 모습입니다. 마침 앞에 건물이 가리고 있어서 그 지형을 이용하여 촬영을 해봤습니다. 다음 영상도 옆으로 드러내기 영상입니다. 감춰져 있던 나무 뒤로 피사체들이 나타납니다.
옆으로 드러내기를 가장 잘 활용할 수 있는 케이스는 빌딩과 빌딩 사이에 가려져 있던 도로가 나타날 때입니다. 드러내기를 이용해서 역으로 감추는 방법도 있습니다. 영상에서 보듯이 산 너머의 뒤에 해가 있는데요. 드론을 이용하여 옆으로 선회를 할 때 제자리에 있는 해를 가리게 되는 그런 효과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드러내기 방법을 응용하여 촬영하고 그 결과물을 보게 됐을 때 의도적으로 영상의 중심부를 옮겨볼 수 있게 만든다면 지루하지 않는 영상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전진을 하면서 드러내기를 하는 영상입니다. 전진을 하면서 드러내기 방법을 응용했을 때는 다음에 나타날 장면이 광활하게 펼쳐졌을 때 효과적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산 능선을 넘어가니 바다가 보인다든가 아니면 작은 마을들이 모여있는 곳이 보인다든가 이럴 때 아름다운 광경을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꼭 드러내기가 아니더라도 목적지를 향해 전진 비행을 할 때 높은 하늘에서 전진만 하는 것이 아니라 지형에 맞닿게 하여 미끄러지듯이 비행을 한다면 좀 더 입체적인 영상을 만들 수가 있을 겁니다. 지금 보여지는 영상은 드러내기 영상은 아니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가까운 지형에 맞닥뜨려서 이동을 할 때 먼저 시선이 가까운 곳을 보게 됐다가 전진이 계속됐을 때 그 시선이 이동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한 단계 기술을 더 넣자면 전진 드러내기를 했을 때 틸트 다운을 한번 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아무래도 옆으로 드러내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사용하고 있는 기체는 측면 센서가 없다 보니까 충돌에 좀 취약한 부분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저는 할 때마다 꼼꼼하게 주변에 부딪힐 요소들이 있는지 파악을 하고 나서 촬영을 시도를 합니다. 여러분들도 충돌에 주의하시면서 촬영을 하시길 바라면서 이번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